40대가 되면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갑니다. 은퇴도 자산 형성도 동시에 준비해야 하는 시기죠. 이때 중요한 건 바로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입니다. 미국 주식은 글로벌 우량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이자 성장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자산입니다. 특히 ETF를 활용하면 분산 효과까지 누릴 수 있죠. 1. 성장형 자산 5060%, 기술주 중심 ETF QQQ, 마이너스 개별 성장주 애플, 엔비디아, 테슬라. 빠른 자산 성장을 노리는 파트. 시장 전체 ETF VOO VTI. 고배당 우량주 코카콜라 KO, 존슨앤존슨 J&J, 리얼티 인컴. 장기 보유 시 안정적 수익과 배당 흐름 확보. 3. 채권형 ETF BNDIZ. 현금성 자산 MMF 달러 예수금. 리스크 완화 및 기회 자금 확보. 예를 들어 40세 직장인이라면 이런 구성은 어떨까요? QQQ 25%, VOO 20%, 애플 엔비디아 15%, KO JNJO 20%, BND 10%, 현금 달러 MMF 10%, 연 1회 rebalancing 추천. 40대 투자 시 주의사항. 단기 등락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기. 은퇴 시점 고려해 점진적으로 리스크 줄이기. 세금과 수수료도 반드시 체크. 40대는 투자 전략을 완성해야 할 시기입니다. 지금부터 준비하면 10년 후엔 완전히 다른 재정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. 당신만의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 지금 설계해보세요.